알아차림이 없으면은 윤회의 속박에 이제 묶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악업이 있든 선업이든 그건 문제가 아니다 이거예요. 현재에서 알아차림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선업으로 계속하고, 과거에 선업을 많다 하더라도 그걸 알아차림하고 내 또 자만심이나 나는 이렇게 많이 남한테 베풀었다, 어, 아니면은 뭐 나는 뭐 내가 최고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에 또다시 그 악업의 속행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그 무의식이 구십오 퍼센트고 의식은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하잖아요. 무의식이 뭐 이비에스 그 방송 보면은 천백만 비트 같으면은 현재 의식은 어 이십 비트밖에 안 된대요. 그런데 이제 예, 현재 심리학에서는 정신과에서는 의식을 무의식을 의식화하면 그 정도 이제 깨어 있어가지고 어 이제 자기가 억압되고 이런 데서 이제 벗어난다 이거죠. 근데 이제 불교에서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양동이로 바닷물을 다 퍼내도 양동이는 바닷물 맛을 모르지만은 혓바닥은 한 컵만 마셔도 짠 줄을 알잖아요. 예, 그러니까 천백만 비트를 다 안다 해도 신통은 날지 몰라도 그 본질을 모르게 되면은 그 윤회에서는 못 벗어납니다. 그래서 일 피트라도 현재 의식이든 무의식이든 일 피트라도 그 본질을 완전히 알게 되면은 천백만 피트가 본질을 다 알게 돼요. 그래서 사띠가 기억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쌈마사띠. 팔정도에서 쌈마사띠가 정념이라는 것이 올바른 기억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아인슈타인은 뭐 빛보다 빠른 건 없다 했는데 얼마 전에 뭐, 뭐 미국에서 빛보다 빠른 것이 발견됐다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빛보다 빠른 것을 발견한 순간에 빛보다 빠른 것은 없다는 이런 잘못된 기억이 한순간에 수억 년이 없던 한순간에 바뀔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불교는 부사의 해탈법입니다. 우리가 악업이 많은 것이면은 그 악업을 지은 동안 수없는 생을 살았다 그러면은 그 악업을 정하기 위해서 수없는 생을 살아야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현재 이 순간에 악업이든 그 선업이든 그 자체의 본질이 실체가 없고 환인 줄 알고 공성인 줄 알아버리면은 한순간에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바방가하고 육근 육경에서 일어나는 것이 매 순간 교차되는데 그 알아차림이, 알아차림을 놓치지 않고 알아차림이 예리했을 때는 한순간에 다 깨칠 수가 있어요.
부처님 당시에도 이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바히야 같은 사람은 그 배타공이었는데, 에, 배를 타고 났다가 자기 동료들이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죽음 대해서 워낙 무상을 느끼니까 앉으면 망상이 일어날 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을 만나서 어떻게 하면 생사해탈을 하느냐 했을 때 부처님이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촉감 느끼고 생각할 때 그때 알아차림으로써 일어난 그 자리를 바로 보라고 이렇게 지시, 어, 이렇게 이제 설법하시니까 그 말씀을 듣고 앉자마자 워낙 죽음에 대해서 무상을 느끼기 때문에 자기가 앉아서 몸에서 일어나고 생각하고 이 자리를 바로 이제 관찰해서 바로 앉아서 바로 아라한 돼 버렸어요. 부처님 제자 중에서 제일 빨리 아란된 사람이 그 바히야입니다. 바히야. 그 사리불은 이 주일 만에 아란이 되고 가섭이나 목련존자는 일주일 만에 아란이 돼요. 근데 그 배타공이었던 그 바히야는 바로 앉자마자 바로 아란 돼버려요. 그러니까 참으로 우리가 이 결정심을 갖고 지금 현재 일어나는 몸과 마음에 일어나는 이것을, 그것을 완벽하게 무상고 무아를 완벽하게 봤을 때, 예, 그 자리가 이제 오온개공도 자리이고 그 제상인 비상인 적견열애, 예, 그 자리로 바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앉아있을 땐 배가 일어남 사라짐, 그럴 때는 왼발 오른발, 또 눈이 깜빡거릴 때, 몸이 아플 때, 뭐 밥을 먹을 때, 소리가 들릴 때, 화가 날 때, 뭐 욕심이 날 때, 그때도 그 자체를 꼬리 꼬리 물고 하게 되면은 악행이, 악업이 계속되는데, 거기에서도 있는 그대로 예리하게 알아차려서 무상고 무아를 보게 되면은 그 자리가 바로 열반입니다. 그것이 부처님의 부사의 해탈법이에요. 질문 있으면 하십시오. 어렵습니까? 이런 거 뭐 처음 듣죠. 이제 처음 보면은 좀 용어 때문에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용어나 좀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은 음, 질문하시죠.
선생님, 그 배에서 일어나는 그 막 지켜보고 있을 때요.
예.
어떤 그 이렇게 단어로요.
네.
가벼움, 미끄러움, 뭐 이런 그런 어떤 단어를 떠올려야만 하나요?
네, 좋은 질문 하셨는데요. 처음에 이제 망상이 있을 때는 이제 배가 일어남, 사라짐, 뭐 단단함, 뭐 뜨거움, 아픔, 뭐 소리 들림, 뭐 이렇게 명칭을 붙여도 되고, 나중에 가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이런 것이 볼 때는 명칭, 명칭 붙일 필요 없어요. 명칭을 안 붙여도 되고, 예, 문제는 이제, 에, 대상은 뭐가 돼, 뭐가 돼도 관계없고, 명칭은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관계없어요. 명칭을 안, 안 붙이고 이제 볼 수 있으면 더 좋죠. 더 좋은데 처음에는 이제 명칭을 붙여야지 망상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이제 명칭을 붙입니다. 또 딴 질문 있으면 하시죠. 또 수행에 관련된 거.
한 생각이 집요하게 나는 거는 뭐 망상이겠죠.
예, 그렇죠. 이제 그, 어, 생각이 이제 반복해서 많이 일어나는 것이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이 이제 일어날 때는, 음, 그와 관련돼서 이제 과거에 제가 지난번에 숙제했잖아요. 과거에 어렸을 때 이제 사건들이나 그때 이제 감정하고 과거에 어떤 거하고 연관되는가 이렇게 이제 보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뭐 번뇌를 다스리는 다섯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생각이 많이 일어날 때는 다른 걸로 이제 바꾸는 경우가 있고, 그걸 무시하고 또 이제 관찰할 할 수도 있고, 또 그 원인을 또 이렇게 예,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분석해서 좀 원인을 볼 수도 있고, 예, 이제 그것도 이제 그때그때, 음, 자신한테 이제 맞는 방법을 이제 사용하면 됩니다. 중요한 문제 이런 때는 잠시 생각해서 중요한 문제를 결정하고, 그러고 이제 수행을 해도 되고, 나중에는 이제 그, 그 결정할 때도 알아차림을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
부처님, <clears throat> 부처님 가르침 중에 이제 삼마미 있는데요.
예. 계정혜 말입니까?
예.
예, 예.
위빠사나 수행은 그 어느 쪽에 치중된 수행법이라고 보시면?
예, 그러니까 계정혜니까 위빠사나는 이제 그 해죠, 해. 예, 해에 이제 해당하는데, 계정혜가 이제 팔정도가 이제 사실 이제 줄이면 이제 계정혜지, 해지 않습니까? 팔정도 이제 정견에서 이미 그, 어, 고집멸도를 이제 지혜로 보라 했으니까, 에, 이제 고집멸도 정견 이제 확립되면 지혜로서 보고 정사유에서도 생각이 날 때에도 그 의도부터 이제 알아차리니까, 어, 그때도 지혜가 되고, 이제 말하고, 어, 행동하고 이제 직업을 갖고 이제 뭐 정정진 정념 정정은 이제 수행이니까, 어, 이때는 바, 뭐 지혜가 다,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말을 하고 행동하고 직업을 갖고 있을 때도 알아차림 갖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육바라밀도 그렇고 십바라밀도 그렇고 불교에서는 전부 다 지혜를 바탕으로 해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바라밀이 각각 떨어진 것이 아니고 십바라밀이 하나고요. 계정혜도 이제 하나로 같이 가는 거고. 그러니까 불교의 계하고 정하고 뭐 다른 종교의 계하고 정하고는 틀린 거죠. 불교에서는 모든 것이 그 정견, 그 지혜가 깔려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선업이 있을 때는 아까 여기 속행에서 반드시 그 따띠 알아차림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아비담마에서는 이제 사띠하고 이렇게 이제 지혜를 구분하기도 하는데, 예, 넓게 보면은 이제 그 알아차림, 음, 바라보고 알아차림, 그 이제 위빠사나 할 때 이제 위빠사나가 이제 빠냐하고 동의어라는 것이 그 마지막 니까양가 어디에 거의 나옵니다. 위빠사나 이제 그 지혜입니다, 지혜.
어느 스님은 이제 목사님께서 이렇게 뭐 같이 좀 누구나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 어느 스님은 위빠사나 수행은 어, 한 마음속에서 정에 관한 수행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거든요.
네.
그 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 그런 분들은 이제 정과 해를 이제 분리하는 경우거든요. 정과 해를 분리하는데 대승경전에 오게 되면은 시관 쌍설에서 정과 해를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비담마에서도요. 아비담마에서도 그때 나눠드린 도표를 보시면은 그 그때 나눠드린 도표 이거 이, 이 페이지를 보세요. 이 선정이 색계, 색계 초선부터 해서 무색계 사선까지가 있잖아요. 이, 이거 갖고 계시죠? 언제번에 이거. 이어 보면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데 이렇게 보면 오른쪽에 보면 지혜가 반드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비담마에서도 선정에서도 지혜가 안 들어가면 선정이 될 수가 없어요. 물론 이제 또 알아차린 이제 지혜에서도 이제 선정이 반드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이제 그때 이제 정이 이제 강하게 나타나냐 약하게 나타나냐 이게 문제지, 지혜도 강하게 나타나냐 이제 약하게 나타나냐 이것이 문제지, 정과 해가 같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정해가 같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경전하고 논서 위주로 일단 이해를 하셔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스님이 이야기하셨다 해가지고 우리나라 뭐 보살님들은 누가 스님 이야기했다 하면 맞는데, 물론 이제 스님이 말씀도 참조를 해야 되는데 그 말씀하시는 그 스님의 말씀이 어느 경전에 어느 논서에 있는가 이, 이걸, 이걸 물어봐야 돼요. 그럼 그렇다면 어느 논서 어느 경전에 그래 있는가 물어보십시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아비담마에서는, 아비담마에서도 사마타하고 위빠사나를 분리하는데, 불교에서는 이제 아비담마에서도 사마타에서는 요 지혜의 요소가 반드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가 안 들어가면 선정이 안 일어나게 되죠. 대승에서는 이거는 뭐 그 기신론도 그렇고 뭐 다른 지관, 대신미경에 이런 데서는 정과 해가 반드시 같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면 하시죠.
지금 두 손에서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아까 어제 그랬더니 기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온몸에 이렇게 막 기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몸에 기가 들어오고,
기가 들어오고 과거 핑 돌았어요.
예, 그때 이제 그걸 관찰 잘해요. 제가 지금 뭐야, 저 안성에서, 황룡사에서, 어, 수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 음, 집중 수행을 한 일주일 했는데 한 오 일 정도 이래 하니까, 들떠들떠 이 호흡을 하고 다른 호흡을 이래 하니까, 거기 앉는 여자분들 한 다섯 명 되는데, 다섯 분이 전부 다 숙변이 나오고 이게 생리가 나와버렸어요. 생리가 안 된대, 안 돼. 그 정도로 이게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예요.
지금 한번 뭐가 핑 돌더라고요.
예.
얘기하니까 기가
그리고 이제 서울에서 그 육십일구 몬 할머니가 있는데, 그 할머니가 아침 일어나면 백팔 배 절을 하고, 배 두드리기 이걸 이제 천 개 하고, 이 들소 호흡하는 걸 만 개 했어요. 그래서 한 이, 삼 개월 하게 하, 하니까, 아, 육십일 몬 할머니가 생리가 났다니까요. 그 정도로 몸이 건강해지요. 그러니까 몸도 건강해지고, 그걸 이제 알아차림하게 되면은, 빨리 이제 수행에 이제 깨달음도 얻어가고, 미얀마에서는 불치병 환자들이요, 위빠사나 선원에 와서 암 환자들, 말기 암 환자들, 이런 사람들이 위빠사나 수행해가지고 나아가지고 깨달음까지 된 경우 체험담이 최고로 이렇게 세 건이나 있어요, 세 건. 이거 하면은 잘하면 깨치고 못하면 건강이고 뭐 그런 말이 있는데, 저도 어, 건강해지고 최소한도 이거 하면은 십 년은 더 삽니다, 십 년.
기분 그러더라고요.
예. 보통, 보통 요새는 뭐 옛날에, 옛날 나이에 칠십을 꺾여야 된대요. 나이가 지금 예를 들어서 오십 같으면은 칠십 퍼센트 곱하면은 서른다섯 살입니다. 서른다섯 살. 육십 같으면 이제 사십두 살 하고, 거기에서 이제 십 년을 더 빼요. 사십두 살 같으면은 이제 서른두 살로 이렇게. 이 수행을 계속하면 십 년은 더 건강하게 사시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하세요. 네, 열심히 하시고. 또 딴 질문 있습니까?
선생님, 그 하다 보면요, 잠깐씩 그림 같은 그런 사, 사진 같은 그림 같은 그런 것들이 보이는데요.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무의식에 있던 것이 올라오거든요.
그럴
예, 그때는 빨리 본범하세요. 암, 본, 본다, 보인다 이거요. 본범하면서 어떨 때는 이제 빛이 나기도 하고, 뭐, 과거에 뭐, 좋은 뭐, 이런 생각이 일어나면은 빨리 자기 마음을 봐요. 바, 자기 마음을 보면 내가 좋아하는가 싫어하는가, 에, 그 마음을 보고 이제 관찰할 때는 그, pay attention 말이 있어요. 관찰할 때는 이, 딴 게 섞이면 안 돼요. 거울에 먼지가 있으면 안 되듯이 수행하다 보면 빛이 날 때도 있고 통증이 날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있어요. 그런 현상이 왔을 때는 아, 이걸 내가 싫어하는 마음도 일어날 수가 있고 좋아하는 마음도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 마음을 빨리 봐야 돼요. 빨리 마음을 보고 아주 그 우백과 평등한 평등심으로 무심한 그런 마음으로 분명한 알아차림으로 그 변화를 보세요. 그렇게 보면은 없어지게 돼요.
알아차림이 강하면은 딱 보는 순간에 없어지게 돼요. 그렇게 없어지고 이제 생멸이 지금 현재 일어나는 예, 호흡 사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 발을 들고 내리고 밥 먹고 이렇게 할 때에도 관찰이 아주 예리하면은 요 생멸 이전에 요 바방가에서 일어난까지가 이제 관찰이 됩니다. 순간에 예, 관찰 예리하면은 바방가 생멸 이전을 봐버리면은 예, 그 자리가 그 자리가 해탈 자리, 본성 자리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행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는 거 생멸만 생멸만 계속 봐도 돼요. 그냥 생멸. 예, 또 딴 질문 있으면 하십시오.
인식 과정을 이제 여기 오문 인식 과정만 써놓으셨잖아요.
예.
의문 인식 과정하고 무상변 인식 과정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그 이제 기초니까 그 부분을 이렇게 조금만 써놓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 오문에서 의문으로 바로 들어가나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오문 일어나고 나서 어 이제 그 오문 일어나고 나서 바로 바로, 바로 그 다음에 생각이 일어나잖아요. 예, 그게 이제 의문이죠. 의문 일어날 때 사실 오문이 이렇게 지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의문 일어날 때 그 결정할 때 그때 이제 알아차림이 들어가게 돼요. 그런
의문으로 들어갈 때는 앞에 게 다 없어지죠?
예?
앞에가 좀 떨어져 나간 다음에.
그렇죠. 이제 예. 예, 그게 이제 아비담마의 이제 특성인데 이제 좀 이제 깊은 질문을 해서 그런데 아비담마에서는 한 순간에는 하나밖에 안 일어난다 이렇게 돼요. 이런 현상이 한번 일어나고 알아차림이 할 때는 지금 현상의 대상을 보는 것이 아니고 지나간 것의 그 그림자를 보는 거예요. 이제 그게 이제 남방하고 북방하고 틀린 점인데, 예, 남방에서는 대상과 알아차림 이것이 매 순간 빠르게 굉장히 빠르게 교차하면서 일어나고 이렇게 북방에서는 이 반야 이 자체는 반야 이 자체는 불생불멸의 자리로서 그대로 있고 이 대상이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이렇게 돼 있고, 그것이 이제 북방에서는 이제 본체하고 현상을 같이 봐요. 북방에서는 본체하고 현상을 같이 보는데 남방은 현상 위주로 봅니다. 현상 위주로 봐가지고 남방은 이제 나중에 가면 열반과 현실을 이제 분리보는, 분리하는데, 북방에서는 지금 이어서 이제 완전히 탐진치가 없어지면 이 자리가 바로 열반이고 극락이고 이 자리가 바로 이제 적멸이잖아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이제 이론상으로 이제 그런데 이제 수행으로 이제 그 증명할 수밖에 없어요. 수행으로.
이제 수행으로서 이제 검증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에, 이제 수단가에서 십이 연기 순간 역관이 되어야 된다. 수단가에 이제 수단가가 한번 이제 열반의 맛을 보는데, 에, 우리나라에서는 뭐 오도송 읊고 하는데, 오도송 읊, 읊, 읊는다 그러면은 십이 연기 순간 역관이 안 되면은 수단가가 아닙니다. 그럼 부처님 상유타 니까에 그래 되어 있으니까 어차피 앞으로는 초기 경전을 가게 돼 있어요. 지금 동대에서도 모든 게 초기 경전을 갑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 그 마곡사에서 어, 간화선하고 위빠사나를 이제 세미나를 했는데, 그 월암 스님도 간화선도 초기경전에 입각해서 이제 맞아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방향은 초기경전 위주라. 초기경전, 니까야 위주입니다. 그래서 어, 니까야에서는 수단가에 가게 되면은 불법성 삼보에 대한 의심이 없고 계를 지키게 돼 있고 십이연기 순간 역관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수단가입니다. 그러니까 수단가만 가면은 일곱 생 안으로 아라한이 되고 이제 에, 그 윤회에서 벗어나니까 수단가만 가면은 사실 성자의 반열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방에서는 거의 수단가를 목표로 해요. 수단가만 가도 이제 일곱 생 안으로 뭐 아라한 되니까 걱정할 게 없다 이거죠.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수단가가 뭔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처나 아라한만 목표로 해가지고 이렇게 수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음 지금은 이제 니까야를 중심으로 해서 논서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가 이제 현재 생활에서 팔정도나 뭐 바라밀을 실천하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제 점검하면서 이제 수행을 이제 에, 하는 방향으로 어, 그렇게 이제 정책돼 갈 겁니다. 뭐 이제 우리 부도에서도 이제 예, 그런 방향으로 예, 우리가 이제 선구자적으로 그렇게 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딴 질문 있습니까? 아홉 시 십 분까지니까 어, 지금 마쳐야 되죠? 네. 네. 네.
질문 없으면.
네, 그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